안녕하세요. 오월 이십일일 아직은 봄인데 오늘 또 갑자기 기온이 굉장히 많이 올라간 <laughs> 더운 날씨인데요. 인사아트센터 이 층 충북갤러리에서 또 오늘부터 또 새로운 전시가 열리고 있습니다. 우리 류민정 작가의 책의 받침, 책에 대한 주제를 가지고 책이 또 현대에서는 어떻게 비춰질까요? 이런 주제를 가지고 보여주고 있는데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전시 축하드리고요.
류민정 작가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번 전시 책의 받침인데 전시에 대해서 좀 잠깐 얘기 좀 해주시죠.
네, 전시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릴게요. 이번 전시는 책의 받침이라는 그런 제목으로 전시를 기획했는데요. 받침이라는 제목처럼 이 전시는 모두 책에 대한 이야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 책의 받침, 그러니까 책에 대한 경애를 표현한 거기도 하고요. 지금 현대 사회에서 모든 지식이나 이런 것들이 디지털화되고 있으면서 정말 수많은 책들이 있지만 책의 소중함은 예전보다 많이 이렇게 위상이 떨어진 것 같아요. 근데 그런 것에 대한 제가 좀 애다른 마음이 있고요. 그런 애다른 마음을 이 전시에 좀 표, 통해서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 전시를 기획하게 됐습니다.
네, 이번 전시는 전시 구성이 삼 부로 해서 이어졌는데 이번 전시 구성에 대해서 얘기 좀 해주시죠.
네, 전시 구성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이번 전시는 모두 책에 대한 이야기를 담았는데 좀 스토리 라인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삼 부로 섹션이 세 개 섹션으로 나눠서 정리가 됐는데요. 전시 흐름은 세상의 모든 책, 그 다음에 책의 길을 따라, 그 다음 비욘드라는 섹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 첫 번째 섹션에서 만나보실 수 있는 세상의 모든 책은 제 제목처럼 제가 어렸을 때부터 책을 굉장히 좋아했었는데요.
네. 네.
그 어렸을 때 생각했던 책에 대한 저에 대한 위상, 그리고 책이 주는 지식과 그리고 모든 그런 세상을 알려주는 창고였던 그 책에 대해서 제가 조금은 좀 어린 마음으로 그걸 좀 상, 어, 어린아이들이 그린다면 상상화 같은, 그래서 초현실화 같은 그림으로 좀 표현을 해서 책이 저에겐 비밀의 문이었고 숲이었고 그 다음에 길잡이였고 그런 것들을 대해서 이 책의 물성을 좀 해체하고 재구성해서 표현해본 작품입니다. 조금 몽환적이고 동화적으로 표현을 해서 좀 화풍이 다른 섹션들과 좀 많이 다르기도 해요. 그래서 여기 사용된 재료는, 어, 전통 한지에 또 옻칠을 하고 거기에 이제 동양 안료를 사용해서 그림을 그렸는데, 보통 동양 안료를 사용한 거에선 좀 터치감이 좀 파스텔이나 이런 것처럼 터치감을 좀 주어서 조금 더 몽환적으로 표현했습니다.
네, 여기 책의 길을 따라.
네.
네, 이쪽에 대해서 좀 얘기 좀 해주시죠.
네, 이번에 여기 책의 길을 따라해서는 제가 책을 읽으면서 사람들에게 응원의 문구들이 있잖아요. 책에 보면 그런 응원의 문구를 담아서 조금 더 직설적으로 책을 보면서 세상을 살아가는데 조금 더 힘이 될 수 있게끔 그런 이렇게 표현해주고 싶어서 응원을 담아서 그린 작품들이고요. 그래서 요게 평면의 벽에 붙어 있으니까 그냥 세로로 다 책이 쌓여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저는 이게 바닥이라고 생각하고 그림을 그렸거든요. 그래서 이 책의 길을 따라간다고 생각하고 요 지금 보여드리는 그림 같은 경우에는 고흐랑 모네를 좀 표현을 한 거예요. 그래서 고흐가 했던 말, 모네가 했던 말들이 이렇게 문구가 좀 직설적으로 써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고흐하면 떠오르는 노란 해바라기, 그리고 모네하면 지베르니의 정원, 그 보라톤을 통해서 이렇게 양쪽에 제가 책을 통해서 고흐나 모네 그림도 사실 어렸을 때 처음 봤거든요. 그래서 그런 걸 생각하면서 그린 그림입니다.
네, 여기 비욘드 시리즈 얘기 좀 해주시죠.
네. 네, 지금 이 전시장에서 제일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섹션인데요. 사실 이 비욘드 섹션이 제가 그림을 시작하면서 제일 먼저 주제를 정하고 그렸던 이제 책가도 시리즈 그림을 시작을 했는데요. 그렇게 시작하면서 책가도나 책거리 그림들을 많이 그렸었어요. 그랬을 때 맨 처음 주제를 잡고 그렸던 책가도 시리즈에서 시-, 파생이 돼서 이 비욘드 섹션이 나오게 됐었는데요. 처음 그렸던 작품 같은 경우에 이천십팔 년에 그렸던 작품은, 어, 너무 이 휘발성되는 이 디지털의 정보, 이 가벼움, 그런 것들이 굉장히 문제점으로 생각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문제점들과 책을 대비시켜서 맨 처음 그렸던 작품은 지하에 책이 묻혀있고 책의 무덤을 생각하고 작품을 그렸었어요. 그래서 지하에 책이 묻혀있고 그 위에 디지털 데이터 센터가 있으면서 그런 것들에서 되게 비물질적으로 움직이는 정보들만이 이 세상에 있다. 그렇지만 책들이 이렇게 힘을 내서 과거에 좀 영광을 누리고 싶은 영속하는 지혜 같은 꿈을 꾸면서 책들이 나오는 그런 그림을 그렸었는데요. 지금은 꼭 그렇게 그 가벼움이 문제라고 생각을 하고 있지는 않아요. 세상이 변화하고 있고 우리는 그것과 공존해서 살아가고 있고, 그렇다면 그 안에서 우리는 어떻게 행동하고 움직여야 할 것인가, 그런 고민을 계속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설의 바람이라는 작품인데요.
전설의 바람.
네네. 이 작품에서는 보시면 이 디지털 데이터 센터를 도식화한 작품이거든요. 이 디지털 데이터 센터에 있는 것들에서 모든 정보가 나오고 지식이 나오는 세상이 됐다고 생각해서 지금 현재 사회를 좀 이렇게 디지털 데이터 센터로 표현을 했고요. 근데 그 디지털 센터의 장막을 들어 올렸을 때는 우리의 근간이 되는 게 무엇일까라고 생각했을 때 그걸 책이라고 생각하고 우리 과거에 이 책가도를 안에 넣어서 그림을 그렸고요. 이 책가도 안에서 매화가 나오는 거는 매화는 선비의 대표적인 거잖아요. 그래서 지식과 지성의 대표, 그것을 힘껏 뻗어나가는 앞으로 그런 지식이 좀 영속하는 지혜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매화를 그려넣었던 작품이에요.
네, 지금 중앙 전시홀에 걸려있는 우리 책가도하고 관련된 이런 설치 작품인데요. 예, 얘기 좀, 좀 이어주시죠.
네, 이 설치 작품은 아까 앞서 보신 전설의 바람과 같은 맥락의 작품인데 그걸 설치물로 오-, 이동해 둔 거예요. 그래서 땅바닥에 이렇게 책가도가 지금 땅 아래 묻혀 있는 것처럼 좀 표현을 했고요. 바닥에서. 지상에서는 지금 현재 데이터들이 움직이는 정보가 디지털화되어서 움직이는 것들을 좀 이렇게 책을 회로로 표현한 회로책 모양과 디지털 데이터 센터를 설치물로 지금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
네, 전시를 여셨으니까 어떤 소회와 또 앞으로의 어떤 계획 이런 얘기를 잠깐 해주시죠.
네, 이렇게, 어, 충북 갤러리에서 이렇게 좋은 전시장에서 전시를 하게 돼서 너무 영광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제가 책만 그리는 작가는 아니지만 이렇게 제가 제 가장 애정하는 주제인 책을 담아서 이렇게 전시를 하게 돼서 너무 감사한 마음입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이렇게 계속 전시를 이어나갈 생각이고요. 제가 그리고 책을 이렇게 사랑하는 만큼 그림책을 내는 작가이기도 해요. 그래서 그림책 작업도 계속 진행할 예정입니다.
네, 여러분들 충북갤러리 와서 이 전시 많이 관람해 주세요.